연인은 서로 마주 보았다면 부부는 옆에서 같은 곳을 바라보는 거라고 하잖아. 지금 나란히 옆에 서 있는 모습처럼 두 명이 함께 같은 시선으로 바라보고 한 방향으로 함께 걸어가는 것을 우린 항상 응원할게. 두 명이 함께라면 어떤 일이 있던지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아. 너 인생에서 새로운 출발점이자 가장 행복한 날인 오늘. 우리가 좀 더 특별하게 축하의 말을 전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기쁘고 행복해. 이정이 그리고 진호 씨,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.
아들 이쁘나 행복하게 살고. 아유, 또 눈물이 저기 하네. 아들아, 행복하게 잘 살아. 이쁜아, 이쁜이도 건강하니 예쁘게 잘 살아.
진호야, 이정아, 일단 사랑하고 결혼 축하하고 어차피 니들 둘이 사는 거니까 행복하게 잘 살고 엄마 아빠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. 지금과 같이. 사랑해.
사랑해.
오늘 이 시간 가장 소중하고 아름다운 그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. 커피와 쇼핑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금요일 저녁마다 커피를 사고 집에 쌓인 택배를 보아도 웃을 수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.
오늘 이 시간 가장 소중하고 멋있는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. 집에서 게임하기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기쁜 마음으로 간식을 준비하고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아내가 되겠습니다.
부부로서 함께하는 여정이 보다 행복하고 빛날 수 있도록 서로의 꿈을 응원하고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옆에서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.
항상 남편을 믿고 의지하며 지금과 같이 존중하고 언제든 기댈 수 있는 든든한 서로의 버팀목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그리고 다음 생에도 나라는 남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,
다음 생에도 나라는 여자를 알아볼 수 있도록
늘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.
우리 딸 진호 행복하고 열심히 살자. 아빠 사랑한다.
진호야, 이정아, 앞으로 힘들거나 또 지칠 때 서로 위로해주고 싸우지 않고 행복했으면 좋겠고 내 마음과 같이 생각하면서 다독이면서 살아가길 바란다. 늘 사랑하고 또 사랑하고 사랑한다.
행복하게 잘 살아.
성혼 선언문. 신랑 정진호 군과 신부 임이정 양은 양가 가족과 여러 하객을 모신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서약하였습니다. 이에 저는 이 혼인의 증인 중 한 사람으로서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.
2024년 8월 24일
2024년 8월 24일 신랑 정진호.
신부 임이정.